부침가루, 도토리묵, 마늘, 다시다, 소금 조금, 밀가루 이렇게 넣고 반죽을 해놓고 고구마를 뚝뚝 썰어서 전자레인지에다가 익히고, 배추는 다시다 조금 뿌려서 간 해놓고, 얼렸던 고추, 풋고추, 청양고추는 나중에 끝에 남은 반죽 가지고 고추전만 따로 부칠 겁니다. 고구마는 일단 전자레인지에다가 3분의 2는 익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부치면 바삭바삭하니 튀김보다 맛있어요. 도토리묵을 많이 넣었더니 까무둥둥 합니다. 우리 온다리가 먹고 싶어서 지금 입맛을 다시고 있어요. 여기서 할머니한테는 무서워서 달라고도 못하고 쳐다만 보고 있어요. 애들은 튀김용 식용유 그런 것들이 안 좋으니까 고구마 속의 것만 조금씩 띄워주고 있어요.
자글자글 철판에서 지금 잘 익고 있습니다. 생긴 건 이래도 부치고 나면 바삭바삭 맛있어요. 엄마만 먹지 말고 조금 줘봐. 애들도 주게.
<laughs>
응, 먹어. 큰 거 먹어? 욕심도 많네. 쿠키. 응. 우리 쿠키 여기서 얌전히 기다리고 있었어. 뒤에서. 잘했어. 엄마가 익혀서 줄게. 전자레인지다 익혀서 줄게요. 이게 해남고구마예요. 바둑이 쉼터에서 온 해남고구마. 이거 누가 보내주셨지? 이화모도 이모가 보내주셨지. 아꼈다가 지금 먹는 거지. 우리 온달이 진짜 좋아하지, 고구마. 제가 입맛이 없어 하니까 우리 엄마가 고구마전, 배추전 부쳐주고 계십니다. 우리 엄마는 사실은 이거보다는 부추 있죠? 부추 넣고 호박 넣고 그 전을 제일 좋아하세요. 고구마전도 잘 드실 텐데 제가 좋아하니까 안 드시는 것 같아. 엄마 이 철판 넓고 좋지?
응?
이 철판 넓고 좋아.
몰라. 근데 뭐 저것보다는 넓은 게 솔직히 가장 더 좋고.
근데 그 일반 후라이팬보다 안 좋아? 일반 후라이팬보다 이게 안 좋아?
안 좋은 것보다 엄팍한 게 가운데만 기름이 저거잖아.
응. 아,
뺑 도는 기름이 씨한데. 샀어 이거?
응, 후라이팬 버리고.
얼마 줬어?
이거 해외에서 온 거야. 되게 싸. 3만 원인가?
도토리 가루가 섞어서 시커먼
응. 근데 맛은 더 좋을걸?
그러니까.
우리 엄마 얼굴 좀 자세히 보여야지.
얼굴 못
검버섯도 별로 없어, 우리 엄마는.
얼굴 못 비춰.
응?
<laughs>
우리 온다리가 너무 귀여워. 얌전히 여기서 딱 기다리고 있는 거 봐. 혹시 하나라도 줄까 해서. 우리 온다리 할머니 무서워요. 그래서 옆으로 안 가요. 멀리서 지켜보고 있어요. 우리 쿠키는 요 뒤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꼬리 살랑살랑 흔들면서. <laughs> 맛있는 냄새는 나는데 졸리기도 하고. 응? 그치? 맛있겠다. 명절 음식 같네.
응?
명절 음식 같아. 고기 산적 같아.
<laughs>
온다리 일어났어.
응?
온다리 일어났어. 마음이 급해졌어. 온달아, 너 저거 먹으면 안 돼. 고구마 따로 익혀줄게. 응? 저건 안 돼. 잘 안 익어? 더 익혀올까, 고구마?
응?
이미 다 넣었네. 안 되겠네.
다 넣었어.
너무 안 익혔나?
됐어. 하나 먹어봐, 그나저나.
익어야 먹지.
저는 가상추.
다 익었어?
응, 다 익은 것 같아. 이거 먹어봐. 여기 물 있어. 물 갖다 엎그려버려.
응, 거기다 놔둬. 아니, 엄마를 비춰야지. 우리 엄마. 전 부치시는 우리 엄마. 이거 화초에다가 부어야겠다. 어디 먹어봐야지.
맛있어.
맛있어?
싱거워.
싱거? 간을 더 해야지.
아니, 거기는 됐지. 나중에. 너는 속만 줄게. 이거는 간돼 있어서 안 돼. 고구마만. 기다려. 뜨거워. 고구마 따로 익혀줄게. 기다려. 전자레인지다. 에어프라이기랄까? 뜨거워. 뜨거라. 맛있어. 엄마도 먹어.
난 먹겠어. 난 밥 먹어서 배 안 고프잖아.
아우, 옷 입혀야 하는데. 맛있어. 맛있지? 너네 고구마 에어프라이기다. 안 타야겠다.
그만 찍어. 전화기 써야 돼.